안녕하세요. 최근에 한국 부동산 PF 시장이 위기를 딛고 화려하게 부활했다는 소식 혹시 들어보셨나요? 오늘은 바로 그 이야기의 이면을 한번 깊숙이 파고들어서 지금 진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같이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먼저 이 숫자부터 한번 보시죠. 46조 8천억 원. 와, 정말 어마어마한 금액이죠. 이게 바로 2025년 9월 기준으로 집계된 PF 시장의 총 발행 잔액이라고 하는데요. 겉으로만 보면 뭐 위기는 다 끝났고 완전히 예전 수준으로 돌아온 것처럼 보입니다.
네, 맞아요. 뉴스 헤드라인만 보면 시장은 완전히 안정을 되찾은 것 같고 돈도 다시 쌩쌩 돌고 있는 것처럼 보이죠. 유동성 위험도 뭐 거의 사라졌다고 하고요.
자, 그런데 말이죠. 과연 이 숫자가 말해주는 회복이 진짜일까요? 아니면 그냥 신기루 같은 걸까요? 지금부터 그 표면 아래에 뭐가 숨겨져 있는지 하나씩 한번 벗겨보겠습니다. 우리가 찾아볼 첫 번째 단서는 바로 성장이냐 아니면 그냥 유지냐 하는 그 차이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작에 돈이 늘어난 게 정말 새로운 사업이 막 생겨나서 그런 건지 아니면 단순히 기존 사업들 버티게 해주려고 들어간 돈인지 그게 핵심인 거죠. 보고서에 나오는 바로 이 한 문장이 사실 모든 걸 말해줍니다. 시장의 회복은 구조적 확장이 아니라 유지형 회복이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몸집 자체가 커진 게 아니라 그냥 겨우겨우 버티고 있다는 뜻에 가깝다는 겁니다.
바로 이 그래프를 보시면 뭔가 이상하다는 걸 바로 눈치채실 수 있을 거예요. 자, 보세요. 전체 발행 잔액, 그러니까 시장에 풀린 돈의 총액은 다시 늘어나고 있죠. 그런데 실제 진행되는 프로젝트 수는 2022년 정점을 찍고 나서 그냥 반토막이 났습니다. 무려 53%나 줄어들었어요. 어? 돈은 더 많이 도는데 사업은 왜 절반으로 줄었을까요? 좀 이상하죠?
그러니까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 이 늘어난 돈들이요, 새로운 사업에 투자된 게 아니에요. 기존에 있던 프로젝트들이 무너지지 않도록 만기가 돌아온 빚을 갚기 위해 또 돈을 빌리는, 우리가 이걸 차환이라고 부르거든요. 바로 거기에 쓰이고 있다는 거죠. 시장이 진짜로 확장하는 게 아니었던 겁니다. 그렇다면 이 막대한 돈은 도대체 어디로 흘러가고 있는 걸까요? 시장 전체가 골고루 회복되는 게 아니라 딱 특정 시장만 꼭 집어서 회복되고 있다는 이야기가 됩니다. 만약에 이 회복세가 모든 곳에서 공평하게 일어나고 있는 게 아니라면 이 46조 원이라는 어마어마한 돈은 대체 어디로 가고 있는 걸까요? 정답은 바로 양극화입니다. 돈이요, 투자자들이 보기에 가장 안전하고 믿을 만한 곳, 바로 서울 수도권의 주거용 프로젝트, 그러니까 아파트 사업으로만 싹 쏠리고 있는 거예요. 반면에 지방이나 상업용 시설 같은 프로젝트들은 여전히 돈 구하기가 힘들어서 외면받고 있는 상황이죠.
이 그래프가 그 차이를 아주 극명하게 보여주는데요. 주거시설 PF 잔액은 보시는 것처럼 29조 8천억 원까지 올라오면서 위기 이전 수준을 회복했어요. 거의 V자 반등이죠? 아무래도 투자자들이 가장 안전한 투자처라고 생각하기 때문일 겁니다. 그에 비해 비주거시설은 13조 7천억 원 수준에 머물러 있습니다.
지역별로 나눠서 봐도요, 상황은 똑같습니다. 수도권 PF 잔액은 29조 2천억 원까지 쑥 성장하면서 투자를 거의 독식하고 있어요. 하지만 지방은 어떻습니까? 14조 3천억 원에 머물면서 가장 좋았을 때보다 아직도 27%나 감소한 상태입니다. 수도권과 지방의 격차가 정말 심각하게 벌어지고 있는 거죠.
자, 이제 마지막 껍질을 벗겨볼 시간입니다. 그럼 이렇게 극도로 선별적으로 변해버린 시장에서 누가 돈을 대고 또 누가 그 위험을 감수하고 있을까요? 이제 시장의 판 자체가 바뀌었습니다.
지금 시장을 누가 주도하는지 이해하려면 이 신용보강이라는 개념을 꼭 알아야 합니다. 이게 뭐냐면 아주 간단히 말해서 증권사 같은 제3자가 이 프로젝트 안전하니까 믿고 투자하셔도 됩니다 하고 보증을 서주는 거예요. 일종의 보험 같은 거죠.
위기를 한번 겪고 나니까 시장은 극도로 몸을 사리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가장 중요한 질문은 이게 된 거죠. 과연 누가 이 수조 원짜리 프로젝트에 보증을 설 만큼 튼튼한가? 그 대답은 이 차트에 아주 명확하게 나와 있습니다. 상위 10개의 아주 큰 증권사들이요, 전체 신용보강 시장의 무려 85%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위기 이전에는 69%였는데 엄청나게 뛰어오른 수치죠. 이제는 정말 소수의 거대 플레이어들이 시장 전체를 쥐고 흔들게 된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요, 이런 집중 현상이 그냥 우연히 일어난 게 아니라는 겁니다. 금융당국이 앞으로는 덩치 크고 튼튼한 회사들이 위험을 책임져라는 방향으로 규제를 바꾸면서 자연스럽게 소수의 대형 증권사들에게 리스크와 책임이 모두 집중된 거죠.
자, 그럼 지금까지 나온 조각들을 한번 다 모아볼까요? 이렇게 완전히 새롭게 짜인 시장의 현실이 과연 우리에게 앞으로 무엇을 의미할까요? 더 안전해졌을까요? 아니면 혹시 더 느려진 걸까요?
결론적으로 정리하자면요. 한국의 PF 시장은 단순히 회복되었다고 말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보다는 완전히 새로운 정체성을 가지고 재탄생했다고 보는 게 더 정확할 것 같아요. 이 새로운 시장의 성격을 딱 세 가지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첫째, 훨씬 더 신중해졌습니다. 위험을 아주 철저하게 관리하고 통제하죠. 둘째, 훨씬 더 선택적이 됐습니다. 서울의 아파트 같은 소위 안전빵 프로젝트에만 돈이 몰립니다. 그리고 셋째, 훨씬 더 집중됐습니다. 이제는 소수의 대형사들이 시장을 완전히 지배하게 된 거죠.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딱 기억해야 할 핵심이 뭐냐? 바로 trade off. 그러니까 하나를 얻으면 하나를 잃는다는 거죠. 지금 이 새로운 구조 덕분에 시장이 훨씬 안정적으로 변하고 위기에도 강해졌어요. 이건 정말 좋은 소식입니다. 하지만 그 대가로 뭘 잃었을까요? 바로 시장의 활기, 그 역동성이 줄어들었고요. 또 수도권과 지방의 불균형이 더 심해질 수 있다는 그런 그림자도 있는 겁니다. 시장은 이제 분명히 더 안전해졌습니다. 하지만 혹시 내일의 성장을 이끌기에는 너무 조심스러워진 건 아닐까요? 이 질문을 여러분께 남기면서 오늘 분석을 마치겠습니다.